올해의 캠핑 아이템 캠핑족들이 추천하는 텐트 사용 후기. 캠핑의 즐거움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MobiGarden 캠핑 텐트라면 가족과 함께하는 캠핑이 더욱 특별해집니다. 많은 분들이 캠핑에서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 중 하나는 바로 편안한 공간 부족입니다. 우리 텐트는 4인 가족이 넉넉하게 쉴 수 있도록 설계된 넓은 공간을 제공하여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. 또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방수 기능이 탁월한데요. 고급 옥스퍼드 원단을 사용하여 비나 습기로부터 안심할 수 있습니다. 튼튼한 구조 덕분에 다양한 날씨 조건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캠핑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더 많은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캠핑의 모든 순간을 더욱 편안하게 그리고 즐겁게 만들기 원한다면 MobiGarden 캠핑 텐트를 고려해보세요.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자연 속에서 가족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 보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해서 그 특별한 경험을 시작하세요. 캠핑을 계획할 때 가장 걱정되는 것이 공간의 부족함과 날씨 변화일 텐데요. MobiGarden 휴일 별빛 캠핑 텐트를 소개합니다. 이 텐트는 최대 8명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크기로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모여도 걱정 없습니다. 비 오는 날이나 강한 햇빛 속에서도 안심할 수 있도록 150D 방수 기능과 UV 50 플러스 폴리에스터 소재를 사용해 견고하게 만들어졌습니다. 또한 3개의 침실은 각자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면서도 중앙의 여유로운 거실에서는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. 자연 속에서의 완벽한 휴식을 위해 이보다 더 적합한 선택은 없을 것입니다. MobiGarden 텐트로 이제 진정한 캠핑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로운 캠핑 경험이 시작됩니다. 캠핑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. 캠핑 장비가 무겁고 불편해서 고민이 많으셨죠? 또 예기치 않게 내리는 비로 텐트 안이 젖어버린 적이 있으셨나요? 이제 그런 걱정은 MobiGarden 초경량 방수 이중문 텐트로 끝내세요. 이 텐트는 단 2.1kg의 초경량으로 설계되어 이동이 쉬우며 탁월한 방수 기능 덕분에 비가 와도 내부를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혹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을 계획 중인가요? 이 텐트는 2에서 4인용으로 설계되어 소중한 사람들과의 캠핑에도 문제없습니다. 복잡함과 불편함은 잊고 자연 속에서 편안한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MobiGarden 텐트를 통해 캠핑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.